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오늘부터 제가 시장에서 관심받을 만한 뉴스 추천 종목들 아침 일찍 미리 챙겨서 알려드리는 컨텐츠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침 일찍 바쁘신 자영업 직장인분들 위해서 제가 아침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전후로 어, 올릴 예정이니까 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분명히 꾸준하게 챙겨보신다면 자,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실하게 자신하니까 꾸준히 시청해주세요. 자, 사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백 퍼센트 수익 나는 기법들을 많이 찾아 헤매시잖아요. 자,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 어떤 차트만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주식에 있어서 차트, 수급 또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주는 것이 바로 뉴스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 재료는요, 단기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보다 보면 거기에 대한 감, 느낌, 그 강도, 세기 등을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공부하는데 시간도 많이 들고 정리하는데 너무 번거롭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접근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보통 차트만 많이 집중하시는데, 자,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직장 생활 하시고 육아 지치고 또 은퇴 후에 다양한 일들 하시는 형 누님분들께 많은 시간 주식 시간에 할애할 시간 없으시니까 제가 대신 해드리려고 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해외 증시가 난리가 났습니다. 자, 다우산업 그리고 나스닥, 에스앤피 전부 다 장 초반부터 이렇게 하락 시작했다가 장 막판에는 또다시 올려준 모습이에요. 왜 그럴까? 자, 뉴스 보셔서 전부 다들 아시죠? 지금 하마스 이스라엘 충돌 때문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전체 지금 세계 증시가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는 약간 상승 마감했습니다. 자, 왜 그럴까? 자, 그러한 이유는 조금 전에 이런 뉴스가 떠서 그래요. 이스라엘이 공식적으로 전쟁을 선포하면서 확 주저앉았으나 다시 한번 쫙 올랐는데 하마스 고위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목표는 달성했다. 자, 이스라엘과 휴전 가능성에 대해서도 논의할 여지가 있다. 이런 말들을 했거든요. 자, 그리고 글로벌 전략가 같은 경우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중동이 불안하긴 하지만 이를 억제하려는 외교적 노력이 집중되고 있고 시장도 과거 이를 경험한 적이 있다. 자, 너무 겁먹지 마라. 이런 뉴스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장 막판에 이렇게 올라와준 모습 보였는데 우리는 지금 조금 더 유심히 지켜봐야 돼요. 왜? 지금 사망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스라엘 쪽에서도 이번 계기로 해가지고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 굉장히 강경한 태도를 취하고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정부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강경한 보수 우파거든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체 국내 정치적 상황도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러한 계기로 자국 내의 어지러운 정치 상황을 자, 외부로 돌릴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쪽에서도 이거를 조금 더 지속해서 끌고 나갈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유심히 지켜봐야 되는데, 자, 이 와중에 우리가 주식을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당연히 알아봐야 될 것들, 자, 유가 관련해서 그리고 금 관련해서 주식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더블유티아이유 관련해서 지금 팔십육 점 사이 달러 무려 사 퍼센트 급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브렌트유도 마찬가지, 자, 브렌트유도 마찬가지 이 고가권 찍고 내려앉았다가 다시 한번 위쪽으로 다시 올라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휘발유 수요가 이십이 년 만에 최저다 이래가지고 국가, 국제유가가 급락했었는데 전쟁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마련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보셔야 될 종목들, 자, 흥구석유, 흥구석유를 좀 필두로 많이 보셔야 됩니다. 흥구석유 지금 최근에 이렇게 그 유가가 급등함에 따라서 어마어마하게 올랐다가 밑바닥까지 쭉 가라앉으면서 육 개월선, 일 년선 잘 지지받아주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급격한 어마어마한 반등 줄지, 그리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금호석유, 극동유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전쟁이 만약에 장기화되고 지속되면은 당연히 현금에 대해서 불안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당연히 현물 자산인 자, 금 관련해서 시세도 많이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엘컴텍 차트적으로 위치가 굉장히 좋아요. 아주 저점 지금 계속 갱신 나가면서 자, 최근에 올해 들어서 시세 주었던 그 위치까지 지금 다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강하게 거래량 뿜어주면서 바닥권 시세 다시 한번 줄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천연가스도 빼놓을 수 없겠죠. 천연가스 지에스이 필두로 해가지고 대성에너지 같이 보셔야 되는데 둘 다 차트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둘 다 바닥권이기 때문에 자, 시세를 줘서 위쪽으로 뻗는다면 이러한 매물대 정도는 강력하게 뚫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 유가 관련주, 천연가스 그리고 금 관련주는 꼭 지켜보셔야겠습니다. 아셨죠? 이에 또 주목해야 할 종목이 뭐냐. 자, 지금 이번에 하마스가 첨단 무기로 점철 지어진 이스라엘의 허를 찌른 이유, 침공 가능했던 이유, 자, 게릴라거든요. 이렇게 오히려 낙하산 타고 직접 뛰어내리는 이런 게릴라 전투 방식으로 지금 진입해 온 건데, 북한 또한 남침 때 이러한 작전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미리 대비를 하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우리도 대공망을 좀 강화하자, 그러한 센서들을 좀 보자 라고 해가지고 자, 관련주들로 이제 센서뷰 최근에 바닥권에서 시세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센서뷰 그리고 코츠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바닥권, 바닥권에서 살짝 신호준 모습인데 다시 한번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퍼스텍도 마찬가지, 퍼스텍도 이렇게 밑으로 전반적으로 차트가 쭉 우하향하고 있던 모습인데 여기서 다시 시세 줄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양자기술 산업육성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죠. 그래가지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양자 관련주들이 모두 날뛰었습니다. 차트 보시자면 기본적으로 자, 우리로를 필두로 바로 상한가 빨리 찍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었죠. 자, 우리로를 필두로 해가지고 피피아이 그리고 엑스게이트 전부 다 상한가를 찍어줬습니다. 자, 그 외에 이어서 이제 코위버, 파워로직스, 케이씨에스 이렇게 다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특히나 코위버 같은 경우 시간에서 상한가를 갔으니까 다시 갭 띄워주고 어떻게 움직일지 좀 유심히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삼성에서 카카오 크래프톤과 함께 갤럭시 폴드용 전용 게임을 또 만든다고 해요. 자, 삼성 쪽에서 이제 다양하게 소프트웨어 쪽으로, 특히 게임 쪽으로 포커싱을 많이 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시세를 좀 많이 줬었는데 한번 보시자면, 자, 한빛소프트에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시세 좀 뿜어줬어요. 그렇죠. 자, 이때만 하더라도 이십칠 퍼센트 수익 줬었고, 자, 그 다음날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십오 퍼센트까지 또 급등해 줬습니다. 자, 그러고 있는데 이렇게 일 년선 맞고 살짝 떨어진 모습, 그리고 일목균형표 의문 지지저항 잘 받아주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시세 주면서 이 육 개월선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인크코리아도 마찬가지 저점 계속 올리고 있죠. 자, 내려갔다 싶으면 다시 한번 위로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인크코리아 이런 윗꼬리 좀 길게 난 종목이니까 우리가 매수 매도가 철저하게 눌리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엠에스에서 내달 자체 개발하는 에이아이 칩 공개하겠다, 에이아이의 의존도를 줄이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빅테크 기업 쪽에서 자, 엔비디아 쪽의 의존도가 너무 크다 보니까 따로 자체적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자체적으로 엔비디아 의존도를 줄이려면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있어야 되는데 삼성전자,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인텔 요 정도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하반기 땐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고 또 우리 이수페타시스 등 여러 가지 종목 볼 수 있죠. 자, 이수페타시스 한번 차트 한번 보시자면 최근에 계속해서 이십선 타고 쭉 올라가고 있다가 다시 한번 하락세 지금 계속되고 있죠. 그리고 바닥 잡아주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십선 위로 지금 올라오려는 이러한 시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하반기 시월, 십일월, 십이월 남아있는데 저러한 뉴스로 인해서 다시 한번 수급 붙으면서 쭉 올라갈지 우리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나마이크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지지저항들 지금 잘 받아주고 있죠. 차트상 위치 너무나 좋습니다. 박스권 뚫어주고 고가권 갱신한 다음에 저점 받아주고 다시 한번 재반등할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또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최정우 포스코 그룹 회장께서 자, 방한 우크라 의원단과 재건협력 논의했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포스코 아무래도 재건 관련해서는 포스코 스틸리온이 조금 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포스코 스틸리온 한번 보시자면 자, 최근에 이렇게 시세 많이 줬다가 지금 위에 처음에 시세 줬던 이러한 바닥권들 위치 다시 한번 도착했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서 강하게 시세 줄 수 있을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건 관련해가지고 조금 전 단독 기사 떴다가 지금 죽은 종목이 있어요. 죽은 기사가 물론 우크라 쪽은 아닌데 이런 뉴스였거든요. 단독으로 사우디에 들어서는 십조 규모 K 중기 단지 열일곱 개사 명단 해가지고 싹 나왔었는데 지금 삭제됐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이제 언론사 엠바고로 인해가지고 줄어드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다 알고 있죠. 어떠한 종목들입니까? 에스와이 보셔야죠. 에스와이 이렇게 안 좋은 장에도 불구하고 신고가 계속 찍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삼부토건, 삼부토건도 지켜보셔야죠. 자, 저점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고가권 갱신한 다음에 밑에서 한 번, 두 번 쌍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터치 올라가는 차트적 모양 만들어주고 있고요. 당연히 희림 보셔야 되고, 희림도 지금 추세 계속 타고 있습니다. 바닥 잘 잡아주고 저점 계속 올려주고 있죠. 자, 그리고 한미글로벌도 마찬가지 저점 받아주면서 지금 올라갈 준비 차트 모양 만들어주고 있고 삼각수렴 형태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같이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브리스톨 마이어스 스킵 최대 오십팔억 달러로 미라티 인수했다라는 개별주 뉴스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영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말씀드린 건데, 자, 파로스아이 바이오 나이베기 관련주거든요. 지금 최근에 바닥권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이렇게 상승해줬다가 밑에 쌍바닥 잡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하락 추세 계속되고 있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역헤드 앤 숄더 만들어줄 수 있을지 이러한 지지저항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다양한 뉴스에 대해서 오늘 아침에 알아봤는데요. 당연히 오늘 좀 눈여겨보셔야 될 종목들은 어, 유가 관련주들, 어, 그리고 양자 기술 관련주들, 그리고 삼성에서 게임 쪽 관련해서 시세를 많이 줬으니까, 자, 그리고 재건 관련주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매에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자, 이런 뉴스를 봐도 나는 어떤 뉴스가 제일 센지 잘 모르겠다, 어떠한 종목을 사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장전 예상 체결가 및 수급 분석, 또 그 사이에 나온 긴급 뉴스 등을 통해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하루 딱 한 종목 선정해가지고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죠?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일 적어서 보내주시면 이 많은 뉴스와 종목 중에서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및 매수 매도가 무료로 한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삼에서 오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상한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확률 높은 종목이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새벽 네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많은 차트와 뉴스, 종목 분석하는 만큼 제가 다른 사이트에서는 유료로 제공하는 서비스인 만큼 다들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잘 보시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매매 잘 하시고요. 이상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